뭐 먹어요?
까까.
까까? 승혁아, 사탕이야, 뭐야?
사탕.
사탕?
응.
줘봐. 다 먹었어 벌써? 승우도 먹었어?
엄마, 떠도 돼요.
이제 밥 먹으러 가야 돼요.
응.
이제 나가자. 신발 신는 거 나가자.
엄마 차에서 이거 한 번 더요.
응. 한 번.
많이도 하셨게요. 10개도 돼요.
페터스.
엄마 하셨게 주세요.
자, 한 명씩 차례대로 여기 앉으세요. 밥 먹으러 왔어요. <laughs> 승혁, 우리 식전빵 먼저 먹어볼까?
싫어.
싫어요. 우리 뭐 먹으러 왔? 이거 가면 놔둬. 방석 놔두세요. 우리 승혁이 이걸 필라프 먹자. 승우 다 먹었어? 승혁이 가까 이제. 네. 커피 한 잔 사서 올라가 봅시다. 일어나고.
무서워. 무서워.
무서워? 괴물 나타날 것 같아? 한번 가보자. 여기 아닌가 봐. <laughs> 빨리 나가보자.
엄마 TV까지 있다 여기.
우와. 둘이 재밌게 놀아.
야야야야야야. 뛰어.
<laughs> 아이고 좋아. 한 번 더 뛰어봐. 어? 끝났어? 슝. 아우. 우와. 부릉부릉. 어.
이거 들고 가자. 내가 이거 공공다이 눌러가요.
<laughs> 대발이가 공공장소 놀러 갔다고?
어. 내가 이거 공공. 엄마, 얼른 누워.
응?
저요 파란 거 둘 중에 어떤 거 할 거야?
엄마는 분홍색 할까?
응. 오케이.
고마워.
아까
어제 그림 다 안 그리고 잤어?
공공 하나. 그그 엄마.
책장은 아까 여기 있었는데 와, 뒤에 지금 쓰레기랑 치울 게 산더미군. 책 조금씩 옮겨보자. 오, 잘한다. 우리는 카페 갈까?
응.
승희는 뭐 먹을래?
응?
수박 주스 먹으러 가보자.
거기해.
짠.
응?
짠.
짠.
<laughs> 안녕.
까까, 우유, 태양, 치료, 코치 바다바 좋아해.
아, 까까, 우유. 아, 마트 갈까? 마트에서 그렇게 많이 살 거야?
어.
그래. 이거 먹고 마트 갔다가.
나도
응. 알았어. 엄마 한 입 먹어볼게. 놔둬봐.
엄마 내 수박도 먹어볼래?
맛있네.
뿡! 아, 도망가자. 뿡뿡뿡! 뿡, 안 돼!
방구 낀 거야?
방귀.
누가 방구 꼈어?
경찰차.
경찰차가?
아.